아, 칼 대체 뭔 짓 한 거야?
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거야?
네가 이 배를 침몰시켰잖아, 칼!
이걸 내가 했단 말이야? 아, 뭔가 기억날 것 같은데.
칼, 선장한테 하프 미사일을 쏜 건 너무하잖아.
꽤 위험하겠는걸?
게다가 박치기로 애들을 떨어뜨리고 말이야.
그거 끔찍하겠는걸?
거기다 얼음 조각상이랑 춤추고.
어, 이런 애들이 안 본 게 다행이야.
아, 칼? 왜 구명보트가 빨갛고 끈적거려?
아, 사실 너한테 할 말이 있어.
칼, 이게 대체 뭐야?
이거 원래 딸기 쉐이크야.
그 말을 믿을 것 같아?
아, 아니면 껌?
아니.
보틀가즈?
아니?
신의 상처?
솔직히 말해, 칼.
좋아, 사실 결혼을 앞둔 노인들이었어.
칼!
아, 크로아상 론에 대해 얘기하더라고.
그 말을 어떻게 믿어?
친구의 말을 못 믿어?
다른 구명보트는 어딨어?
어머, 세상에 왜 아무것도 없을까?
다른 구명보트 어딨어, 칼?
어, 하늘의 해와 달 궤도를 보니 아마도 바닷속에 있을 거야. 구멍을 좀 뚫어놨거든.
칼!
어, 나에게 사정이 있었다고, 친구.
너 오늘따라 너무 이상한 것 같아, 칼!
쉬, 이 소리 들려. 용서의 소리야.
저건 사람이 물에 빠지는 소리야, 칼!
그게 바로 용서의 소리야. 비명 지르고 조용해지잖아.